자, 안녕하십니까. 주박사입니다. 자, 오늘 녹화 매수 매도한 게 있어 녹화를 했고요. 자, 매도한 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도한 종목 첫 번째 두산에너빌리티 매도를 했고요. 자, 요때 매수를 했고 11선 이탈해가지고 절반 매도하고, 자, 오늘 자동감시 주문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요 캔들이 20일 이평선 걸쳐져 있고 최저점 밑으로 떨어지면 79,100원일 겁니다. 네. 이탈하면 매도하게 처리가 설정해놨고, 예, 매도 처리가 됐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만약에 간다고 하면 내일 당장 양봉이 나와서 올라가야 되고요. 눌림 주고, 눌림 줬으니까 양봉이 나오면 아, 눌림 주고 올라가는구나 라고 하는 거고, 만약에 빠진다고 하면 저는 이게 21선 이렇게 터치하고 61선까지 떨어질 것 같거든요. 61선이 녹색선이고, 그리고 더 밑으로 빠진다고 하면 121선 터치하겠죠. 근데 121선 밑으로 빠질 거냐? 저는 121선 밑으로까지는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양봉으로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고. 근데 저는 그냥 원칙에 맞게 요 걸쳐있는 걸쳐있는 캔들의 최저점 이탈해서 매도를 했습니다. 좀 아쉬워요. 한 달 정도 됐는데 1차로 3.7%, 2차로 7.4%, 수익률이 좀 아쉽죠. 참 이때는 진짜 수익률이 정말 좋았는데, 그런 거 보면 진짜 이런 거 보면요, 이때는 수익률이 이렇게 좋았잖아요. 3분할로 매도를 했지만 이때 손절 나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보이는 거죠. 1, 2, 3, 4, 5. 그리고 빠졌다. 이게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확실하게 봤을 때는 1, 2, 3파에서 먹을 게 많다. 이런 거 다 떠나서 엘리엇 파동은 많은 사람들이 잘 안 따져요. 왜냐하면 정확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서 이제 눈에 보이니까 그제서야 이제 이게 이렇게 됐구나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잘 안 따지는데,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추세 2단계 시작할 때 매수를 해야 된다. 추세 2단계 시작할 때 1, 2, 3, 4 2단계 시작할 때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큰 화면으로 보니까 이제 느끼는 거죠. 근데 이거는 그냥 한 가지 더 얘기할게요. 그냥. 얼마 전에 현대마린엔진 매도했습니다. 매도했죠. 61선 깨졌네요. 그러면 이거 120선까지 가겠죠. 터치하러. 61선 이탈하면 121선 터치하러 가는 거 가죠. 이것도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1, 2, 3, 4, 5 맞죠? 주가가 이렇게 빠졌으니까 이렇게 보면 이게 1, 2, 1, 2, 3, 4, 5. 확실히 이때랑 이때 매수를 해야 먹을 폭이 많다. 3번 자리가 먹을 폭이 많다. 이거는 3번 폭보다는 5파가 많이 나왔다. 잘 먹었잖아요, 이렇게. 자, 이제 옆으로 빠졌는데요. 다시 첫 번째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 매도했고요. 자, 다음 종목은 큐렉소, 아니, 큐로봇입니다. 큐로봇도 여기 돌파할 때 매수했어요. 저는 이거를 이렇게 조정이 길었고 W 패턴으로 이렇게 빠졌고, 그리고 여기 돌파할 때 매수를 했고, 11선 이탈해가지고 15%, 21선 이탈해가지고 64% 수익 내고 매도를 했습니다. 이것도 세팅을 해놨어요. 어떻게? 딱 요 캔들 보고 130만 원인가 밖에 없었으니까 들어 절반 매도해가지고 야 이거 21선 요 21선 터치한 요 캔들 최저점 밑으로 빠지면 매도해야 되겠다. 수익 줄 때 챙겨야 되겠다. 왜냐하면 이거는 좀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고점에서 이런 음봉이, 그러니까 고점에서 이 캔들을 잡아먹는 음봉이 나왔고 빠졌죠. 그리고 오늘도 결론적으로는 11선 밑에서 마감이 됐어요. 21선 터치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쭉 빠질 수도 있고 내일 당장 올라갈 수도 있는 건데, 저는 그냥 아, 수익 줄 때 빨리 챙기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여기서 만약에 그냥 요렇게만 했으면 뭐 더 받겠죠. 근데 위에서부터 쭉 떨어지니까 아, 이거는 팔아야 되겠다 해서 팔았습니다. 잘 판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좋은 종목, 더 잘 가는 종목 매수하면 되는 거니까 타이밍 딱 맞춰서 잘 매도한 것 같아요. 두산에너빌리티보다는 큐로봇이 더 잘 매도한 것 같고, 자, 아니지. 죄송합니다. 일치 차트로 보면. 그리고요, 추세선을 이렇게 거보면 헷갈릴 때 그냥 추세선 거보면 알아요. 이렇게. 아, 팔아야겠구나. 주가가 추세선 밑에 있고 21선도 이탈했고, 그러면 파는 게 맞다. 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클로버 팔았고요. 클로버 같은 경우는 1차 15%, 그리고 2차 64%, 거의 두 달 갖고 있어가지고 15%, 64% 괜찮게 수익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면 카드값 낼, 음, 카드값 낼 수 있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을 샀냐? 아, 고민 많이 했습니다. 고민 많이 했어요. 제가 보면서 얘기하죠. 큐렉스라는 종목을 샀는데요. 고점 계속 떨어졌고 여기서 추세 4번 자리, 1번 자리 올라왔어요. 윗꼬리 달리고 크게 볼게요. 이제부터는 윗꼬리 달리고 빠져서 21선 눌림 주고 다시 올라오는데 어떻게 올라왔냐? 컵 앤 핸들 돌파. 오늘 윗꼬리 많이 달리고 거래량이 많이 나왔는데 윗꼬리가 좀 많이 달렸어요. 근데 좀 불안하기는 한데 장 막판에 샀거든요. 장 막판에 샀는데 cup and handle 올라가고 여기 위에서 장 마감했고 오늘 아마 7시 55분에 샀을 거예요. 이 종목.
그리고 어쨌거나 여기 고점을 넘어갔고 윗꼬리가 달린 게 불안하지만 최근에는 거의 다 여기 돌파하면 매수를 했는데, 근데 올라갔다가 21선 눌림 주고 올라가니까 보통 이렇게 가는 게 패턴이 여기서 N자로 안 떨어졌으면 여기서 반등 주고 올라가면 쫙 올라갔거든요. 싸게. 그래서 여기 돌파할 때 매수를 하게 되면 이 폭이 너무 크니까 여기 넘어갈 때 매수, 여기 밑으로 안 빠진다고 했을 때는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자리이고, 지금까지 봤을 때 돌파할 때 이렇게 봤을 때 만약에 여기서 돌파할 때 매수했을 거 아니에요, 제가. 근데 빠졌다가 21선 눌림 주고 올라오면 위에서 잡은 종목이 아니면 세게 올라가니까 잘 매수한 것 같아요. 떨어지면 뭐 손절하죠. 다른 종목 사도 되니까. 그리고 영업이익 뭐 늘어나는 거 보이고, 많이 올라가잖아요. 잘 매수한 것 같습니다. 요때 매수했다면 손절이 나왔을 거고, 요 캔들에. 근데 21선 눌림 주고 올라오는 거 보니까 올라가면 세게 올라갈 것 같고 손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사고 판 거는 여기까지고요. 두산에너빌리티 큐렉소, 아니, 두산에너빌리티 큐로봇 매도하고 익절하고 큐렉소 신규 매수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갖고 있는 거 한번 쭉 돌려볼게요. 로보스타는 뭐 최근에, 예전에 물려 있던 거 이제 올라와가지고 200% 찍었다가 떨어져가지고 132%. 오늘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안 팔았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1차로 팔았기 때문에 1차로 팔았고 21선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그냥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궁금해서 놔뒀습니다. 21선 눌림 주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그래서 납뒀고요. 21선 이탈하면 매도해야겠죠. 당연히. 내일 크게 음봉 나와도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 아쉽지만 그래도 130%가 어디예요? 올라가면 thank you인 거고 떨어지면 매도하고. 그래도 130% 먹으면 제가 지금까지 수익 낸 것 중에 이렇게 수익 낸 적이 없으니까 느긋하게 기다려 보려고요. 자, 시어스도 효자 종목이죠. 이때 매수 돌파할 때 쭉 올라와서 cup and handle 나와가지고 돌파할 때 매수. 근데 요때 음봉 딱 때려 맞는 거 보고 다른 종목 사야 되겠다 하고 1차 팔았고 종목 교체하려고 비중 조절에 들어간 거죠. 근데 어제 같은 장에 안 빠졌어요. 오히려 올랐어요. 4%나. 2% 올랐네요. 종가. 이제 한 달 지났는데 42%. 어우, 좋죠. 이때 1차 팔았으니까 그냥 21선 이탈하기 전까지 그냥 쭉 끌고 가려고요. 어차피 이렇게 올라가면 이거는 그냥 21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냥 11선 이탈할 때 매도하는 거는 의미 없을 것 같아요. 11선 계속 터치하면서 올라가니까. 그리고 전에 한번 팔았고 그냥 21선 이탈하기 전까지 한번 쭉 끌고 가보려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21선 타고 쭉 올라가다가 팍 올라가요. 팍 올라가요. 그러면 이제 그때 봐가지고 이제 잘 매도해야 되겠죠. LG 엔솔도 좋죠. Cup and handle 모양 나오고 여기 돌파할 때 정배열 만들어지고 나는 충분히 지금 매수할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돌파할 때 추가 매수 들어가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 여기 저는 무조건 넘어갈 거라고 봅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여기 넘어가면 전 추가 매수할 거고 지금 절반 매도했는데 여기 이탈할 때 여기서 매도를 했잖아요. 어제 같은 장, 그러니까 21선 이탈하기 전까지 팔기 싫었는데 어제 같은 장은 안 팔 수가 없겠더라고요. 수익 준 거 빨리 챙기고 윗꼬리 달렸으니까 뭐 오늘은 조금 빠졌지만 cup and handle 모양 나오고 돌파해가지고 올라가면 저는 추가 매수할 생각이 있고요. 한번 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자, SK바이오팜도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영업이 꾸준히 늘어납니다. 여기 돌파해서 올라가면 이렇게 봤을 때는 뭐 위아래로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지만 차트 크게 보면 1번 자리에서 2번 자리 이제 올라가는 이제 시작 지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추세 2번 자리. 그리고 여기 돌파해가지고 올라가면 이평선들도 이제 정배열로 만들어지니까 충분히 뭐 들어갈 만 자리죠. 큐렉소 아까 말했고 두산로보틱스도 괜찮아요. 상황 봐가지고 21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냥 쭉 끌고 갈 겁니다. 수익 나오면 빨간불 들어오면 그때서는 이제 11선 22선 나누겠지만 옛날에 여기서 이제 크게 한번 먹었는데 근데 이때 매매한 거 보면 엉망진창이죠. 셀트리온도 여기 튀어 올라가면 한번 세게 올라갈 것 같아요. 이평선 밀집되어 있고 실적이 좋으니까 예상치지만 이게 바뀌겠지만 근데 늘어나니까 저는 여기 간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과거 차트 보면 올라갈 때 진짜 무섭게 올라가요. 한번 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제가 아시는 분이 이거 많이 갖고 있는데 부자 되시겠네. 엘지화학도 추가 매수하고 할 수 있는 거는 안 할, 저는 안 하려고요. 그냥 뭐 올라오면 올라온 대로 그냥 나중에 뭐 익절하고 말겠지만 이거를 추가 매수하기엔 좀 부담스럽고 이거를 추가 매수하기보다는 엔솔이나 그냥 2차전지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뭐 이렇게 찍힌다고는 하지만 이때 EPS랑 이때 EPS랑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올라오겠지만 이거를 뭐 뚫고 올라간다 뭐 이런 거는 아니니까 그렇게 따지면 이런 종목들이 먹을 폭은 더 많으니까. 자, 관심 종목은 뭐 이렇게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 요거고요. 관심 종목 특징들 보면 다 저는 영업이익이나 EPS가 폭발적으로 늘어난다. 그쵸? ISC도 그렇고. 이거는 이제 안 보이고, 성일하이텍이 조금 아쉽긴 해요. 21선 깨졌어요. 근데 이것도 가면 많이 갈 것 같은데, 2차 전지 쪽에 비중을 조금 많이 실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저는. 조선주들이 61선 깨지면 당분간은 뭐 몇 달간은 조정 들어오겠네요. 자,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또 매매하는 거 있으면 녹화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